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아노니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간이란 존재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날입니다. 어느 날엔가는 힘으로 온 세상을 다 이길 것 같은 그런 날도 있지만 또 어느 순간엔가는 바람에도 버티지 못하고 흔들리는 존재가 인간이란 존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만약 구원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라면 과연 어떤 인생이 자기 구원을 책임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더 깊이 해봅니다. 며칠 전 한 지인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강체질을 유산으로 받았는데 올해 많이 늙었습니다. 늙음과 아픔과 약함과는 전혀 상관없으실 것 같았는데 이분의 고백이 진실로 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존재의 한계일 것입니다. 오늘 아침은 이런 인간이란 존재의 약함을 알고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 탄생의 기쁜 소식이 한 해의 마지막과 연결되어 있음이 우연이 아니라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음을 처음으로 느껴봅니다. 한 해를 마감하는 시간 전혀 생각지 못한 우크라이나 사태 등 변수들이 발생해 계획이 많이 틀어진 올해, 그래서 우울할 수밖에 없지만 바로 이런 자리에 우리의 구원자이신 주님이 오셨음을 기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모세를 설득하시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자신은 바로 바로를 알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구, 이십 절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여기 내가 아노니라고 하는 단어, 하나님은 보셨습니다. 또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근심을 아셨다고 앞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만 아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 애굽 왕 바로가 어, 어떻게 할 것인지 모세를 통해서 들려진 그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키는 이 과정에 이 소리를 듣고 어, 바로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하나님은 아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이 매우 오늘 아침에 아, 큰 울림을 갖고 들려집니다. 하나님이 아신 바로는 하나님께서 강력한 이적을 베푸신 후에야 출애굽을 허락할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전지하신 하나님의 아심을 묵상케 하는 동기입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행할 것까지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오늘 굉장히 저에게는 큰 소망이 되어서 들려집니다. 그리고 그 사실에 대해 분명한 계획과 대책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또한 묵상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전지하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능력으로 대책을 강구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나란 죄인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온전히 굴복된 제자로 세워져 가는지를 알고 인도하시는 나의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스콘 앱 개발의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있을 것이고 또 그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도 아시고 대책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감사하고 놀라운 것은 그런 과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백성에게 은혜를 입어 나갈 수 있게 하신다는 것을 또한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오늘 아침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감동이 있습니다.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의 옷이 아닌 자유인의 옷을 입고 떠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 의의 새 옷을 입듯이 말입니다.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혀 구원받은 자녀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 사랑의 그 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겨우 애굽에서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도망시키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노예가 아닌 자유인의 옷을 입혀서 자유인의 폐물을 가지고 당당하게 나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가 입혀준 의의 새 옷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믿음으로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오늘 구원받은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로 옷 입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진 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출애굽하는 백성들과 그들을 막아선 강력한 바로를 아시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은 거기에 알맞은 대책을 만들어 가심을 묵상하게 됩니다. 바로를 꺾기 위한 최고의 전략과 최고의 무기를 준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제는 노예의 옷이 아닌 자유인의 옷을 입혀주시고 완벽하게 설계하시는 주님이 큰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진실로 그 완벽한 준비로 오신 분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아침 이 말씀이 큰 위로와 도전이 되고 힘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나를 아십니다. 바로의 강함 앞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존재인 모세를 알, 알듯 여러 가지 변수 앞에 무너지고 나이로 무너지고 세상의 유혹에 무너지는 존재인 나를 아십니다. 그리고 세상의 원수가 어떻게 우리 앞에서 무너지는지를 아시고 최고의 전략과 무기를 동원하여 이 자리를 통해 의의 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스폰의 개발회의가 있는 날 주님은 이 말씀으로 큰 힘을 주십니다. 주님 감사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주님 안에 위대한 전략이 있으며 무기가 있음을 믿고 찬양합니다. 겸손히 이런 자리를 통해 진정 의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당당히 약속의 땅을 향해 전진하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대적을 하시고 놀라운 전략과 무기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인도자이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심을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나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손에 달려있지 않고 주님의 능력과 손에 달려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 여러분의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실망하고 절망한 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올 한 해 처절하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의 책임자가 우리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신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 기억하면서, 또한 그분이 우리를 향하여서 정말로 바로가 어떻게 하면 굴복하는지를 알고 계신 최고의 전략과 무기를 가지신 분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되 그렇게 노예의 옷으로 구원하시지 않으시고 자유인의 옷을 입혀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기에 오늘도 힘을 내어 힘을 내어서 다시 한번 일어나 주님과 함께 도전하는 복된 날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